이번 영상은 공자 가르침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본인 스스로의 생각에 굴레에 갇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생각의 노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어보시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공자의 가르침은 수세기 동안 전해져 왔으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본인 스스로 생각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인데, 이는 우리가 종종 생각과 행동의 패턴을 통해 자신을 고통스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생각을 잘 보여주는 쉬운 일화는 지혜를 구하러 공자를 찾아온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그 남자는 자신의 생각에 갇힌 것에 불평하며 부정적인 사고의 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공자는 그 남자의 걱정을 듣고 나서 그를 괴롭히는 생각을 설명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남자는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모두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과거에 대한 후회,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 말하는 동안 공자는 생각에 잠긴 채 고개를 끄덕인 다음 그 남자에게 눈을 감고 깊고 어두운 우물가에 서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라고 합니다. 혼란스러워하는 남자는 우물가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합니다. 그런 다음 공자는 조약돌을 우물에 던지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라고 지시합니다. 남자는 시키는 대로 상상합니다. 그런 후에 공자가 말했습니다. 자신의 걱정과 두려움이 자신이 짊어지고 다니는 조약돌과 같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놓아줘야 합니다. 그래야 더 가볍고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버릴 줄 알아야 마음의 노예 상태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공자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이자 가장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으며 어떤 생각에 집중하고 어떤 생각을 버릴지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음을 이해시켜 줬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는 비결 중 하나는 판단 없이 현재 순간에 주의를 기울이는 수행이 마음 챙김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에 기여할 수 있는 패턴과 방아쇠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 패턴을 인식하기 시작하고 이를 방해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심호흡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현재 순간에 다시 집중할 수 있도록 친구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는 또 다른 방법은 우리 삶의 좋은 점을 인식하고 감사하는 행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것에 집중할 때 정신적 환기를 해서 세상을 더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불만이 있다면 우리 직업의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함으로써 사고방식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더 많은 권한과 동기를 느낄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공자의 가르침은 우리가 자신의 생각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마음챙김, 감사 및 기타 긍정적인 습관을 기르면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놓아주는 법을 배울 수 있으며 더 명확하게 세상을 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실생활에서도 선인들의 가르침을 적용해보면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들으며 스스로의 판단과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